안녕하세요. 오늘은 군왕 주무기 노강부터 6까지 깡트 해볼 거예요. 먼저 군왕 강화에 필요한 재료인 태초의 블랙스톤부터 만들어 볼게요. 태초의 블랙스톤은 카프라스의 돌, 뾰족한 흑결정 조각, 태초의 결정을 가열해야 해요. 저는 마노스 가공석이 있어서 이걸로 대량 가공을 할게요. 귀여운 강아지가 와서 재롱을 부려주고 가네요. 기다리는 동안 뉴비분들 상담을 진행해 볼게요. 뉴비 여러분, 환투발라 퀘스트 아직 안 하셨으면 꼭 하세요. 가공이 완료됐네요. 이 정도면 6까지는 충분할 것 같아요. 장은 일단 60stack에 던져볼게요. 첫 트는 성공했네요. 하지만 이제부터 방심하면 안 돼요. 노크론으로 6까지 가야 하기 때문에 계속 실패할 거예요. 장은 90stack에 던져볼게요. 실패. 이제 배속으로 빠르게 돌릴게요. 저는 검은 사막을 꾸준히 해서 스택이 충분해요. 스택이 부족하신 분은 이벤트, 접속 보상, 퀘스트를 꾸준히 하셔야 해요. 강화 터지는 소리가 경쾌하네요. 고 가는 것도 정말 힘드네요. 여기서 모르를 채우다니 재미없네요. 드디어 유트를 해볼 수 있겠네요. 첫 유트라인은 176stack에 던져볼게요.
첫 try에 붙을 거라곤 전혀 기대 안 했어요. 진짜 기대 안 했어요. 최대 내구도 수리를 해야 되네요. 기억의 파편이랑 장인의 기억을 쓸게요. 다시 영차 영차 등반해봅시다. 다시 최대 내구도 복구. 다시 모르 채우기. 다시 최대 내구도 복구. 다시 모르 채웠네요. 최대 내구도 복구. 또 다시 최대 내구도 복구. 드디어 고가 붙었네요. 바로 U try 가겠습니다.
오, 가자. 이거 다른 사람이 기운을 받아야겠어.
이거는 이렇게.
다른 모험가 분들의 흐름에 맞춰서 도전할게요.
지금!
캬, 이거지 이게 미신이에요. 마이크를 깜빡하고 켜놔서 제가 웃는 소리가 들리네요.
아무리 대단한 나느님이라고 해도 갑옷은 단단하게 입어야 안전하다고. 아무리 대단한 나.
뭐야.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와, 근데 5 올랐어요, 5. 이지랄에서 5 올랐어.
여러분도 꼭 날먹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여러분도 날먹 가능할지도.